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디모데전서 강해 10번째 말씀 제목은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의 믿음에서 떠나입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의 믿음에서 떠나입니다. 오늘 거기 보게 되면 그래 우리 마제스티 에디션의 그 소제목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말세 징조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전서는 총 6장까지 있는데요. 크게 1장에서 3장을 전반부와 4장에서 6장의 후반부로 이제 두 부분으로 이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반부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같은 것처럼 이제 목회 직무의 본질 및 내용, 즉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고 교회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권면의 내용을 다루었다면, 이제 4장부터 시작되는 후반부는 목회자로서 행할 사역에 대한 세부적인 지침과 성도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자세에 대한 가르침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다루게 될 1절에서 5절은 후반부의 시작 부분으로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배교, 즉 말세의 징조에 대한 기록을 이제 담고 있습니다. 이미 바울은 전반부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말씀에서 교회를 가리켜서 뭐라고 이제 기록했습니까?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고 이제 말함으로써 교회의 본질을 이제 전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후반부의 시작 부분인 여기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지막 때에 교회 내부에서 일어나게 될 배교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음을 경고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본문 말씀을 한 구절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보시겠습니다. 한편 성령께서 마지막 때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의 주의를 기울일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자, 1절에서는 마지막 때에 배교가 일어날 것이라는, 즉 말세의 징조를 경고하며 시작하는데 그 출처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울이 인간적인 지혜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아니면 그의 경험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그 모든 것들이 아니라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은 그것을 성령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성령님께서 명백하게 바울에게 말씀하신 대언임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떤 주석에는 마태복음 24장에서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날 것이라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이제 연결시키기도 하는데 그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찾으셨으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고 서로 배반하여 넘겨주며 서로 미워할 것이요 많은 거짓 대언자가 일어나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며 불법이 성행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 끝날 날의 표적에 대해서 이제 제자들이 이제 질문을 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날의 이 세상과 어떻습니까? 많이 유사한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고 서로 서로를 미워하는 것이 아닌가. 아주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사소하게 미워하고 지적하고 정죄하고 또 많은 거짓 대언자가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 속이고 있고 불법이 성행하고 특별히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점점 이제 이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이러한 모습들은 더 많이 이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어떤 주석에는 바울이 거짓 교사들에 관해 이전에 행했던 대언과 관련하여 성령님께서 바울에게 계시를 주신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실제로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9절에서 30절에서 교회 장로들에게 다음과 같이 이제 말한 바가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아노니 곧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너희 가운데로 들어와 양떼를 아끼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이끌어내어 자기들을 따르게 하려고 왜곡된 것들을 말하는 사람들이 일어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나운 이리떼와 같은 거짓 교사들이 에베소 교회에 들어와서 배교가 일어날 것을 대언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와 이제 관련을 시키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그 어떤 견해를 취하더라도 교회 안의 배교의 발현에 대한 바울의 대언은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해 주신 것에 근거한 것이라는 점에서 반드시 성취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그 시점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언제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마지막 때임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재림의 시기가 가까울수록 교회의 배교가 일어날 것임은 자명한 사실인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는 배교가 일어나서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에 주의를 기울일 것임을 강조하셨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어떤 사람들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버리고 교회를 떠나고 성경을 버리고 있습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성경을 믿지 않고 불신하는 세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별히 인본주의를 따르고 세상의 영을 따르고 있습니다. 성경보다 과학이 더 정확한 진리인 줄로 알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보다 어떤 유명한 학자들의 학설을 더 신뢰하고 따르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르기보다는 육체의 정욕을 따르며 세상의 영을 따르기도 합니다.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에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유혹하는 영들은 무엇 무엇이 이제 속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유혹하는 영들에는 오늘날 심령술과 점령술과 또 하나님보다 자기를 사랑하고 섬기게 하는 것들이 이제 여기에 이제 포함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귀들의 교리는 또 어떤 것이 포함될까요? 거기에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인성을 또한 부인하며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부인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공중재림을 부인하고 또한 문자적으로 지옥에 실재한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들이 바로 마귀들의 교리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이런 유혹하는 영들과 더불어 마귀들의 교리는 역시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난무하는 거짓 가르침과 배교의 임원에는 교회를 무너뜨리는 마귀의 강한 영적 영향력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거짓 배교자들의 출현과 그 배교를 일으키는 거짓 가르침의 배후가 바로 사탄이라는 점을 우리는 항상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일들은 어떨까요, 여러분? 점점 더 심화될 것입니다. 지금도 코로나 역병을 내세워서 교회에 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정치 방역으로 인해 교회를 떠나고 또 믿음에서 이탈한 신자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저희가 심심치 않게 듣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마지막 때가 되면 더 큰 배교가 일어날 것이므로 그로 인해서 믿음에서 떠나는 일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고 믿음을 지킨 그리스도인들은 소수의 무리로 전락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넓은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좁고 험난하지만 소수의 무리에 속해서 정말 믿음을 지키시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본문 2절 말씀 보십시오. 이들은 위선으로 거짓말을 하며 자기 양심을 뜨거운 인두로 지진 자들이라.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에 주의를 기울인 자들은 위선으로 거짓말을 하며 자기 양심을 뜨거운 인두로 지진 자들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순수하고 선한 양심을 지닌 자들입니다.
근데 유혹하는 영들을 따르고 마귀들의 교리를 따를 때 거짓말을 하게 되고 양심을 더럽히며 악해지고 인두로 지진 듯 마비되어 버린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먼저 위선으로 거짓말을 하며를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교회 내 거짓 가르침은 결국 거짓말장이들의 외식으로 말미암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외식은 의도적인 가식이며 거짓말은 의도적인 허위라고 이제 말함으로써 외식과 거짓말의 상관관계를 아주 적나라하게 이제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외식은 자신을 꾸며서 정체를 숨김으로써 상대방으로 하여금 잘못되게 판단하게 만든다는 의미로서 마치 배우처럼 행동한다는 행위를 뜻합니다. 즉, 의도적으로 자신의 진실한 모습을 변장시켜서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정체를 알지 못하게 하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이러한 위선으로 거짓말하는 거짓 교인들을 특별히 조심해야만 됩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는 이러한 거짓 교인들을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오늘날 신천지와 같은 위장신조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교회를 허물려는 진짜 목표를 숨긴 채 경건하고 유식하게 보이는 말로 스스로를 위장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이면과 배후에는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와 연계되어 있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기 양심을 뜨거운 인두로 지진 자들이라는 표현은 마치 바울 당시 가축이나 노예 주인들이 그것의 소유임을 밝히기 위해 신체 일부에 낙인을 찍었던 것 같이 사탄 역시도 자신의 수하인 거짓 교사들에 대한 소유권을 표시하기 위해 낙인을 찍은 것을 연상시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그 몸에 가진 것과 대조적으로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어 믿음에서 떠난 자들이 사탄의 흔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비유적으로 잘 드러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뜨거운 인두로 낙인을 찍은 자라는 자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딱딱해지고 굳어지고 무감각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본문은 결국 믿음에서 떠난 자들의 도덕적 불감증을 드러내는 데 더없이 유용한 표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에베소서 4장 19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감각을 잃어 자기를 세곡에 내주고 탐욕을 내어 모든 부정한 것을 행하였으나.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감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바로 자기 양심을 뜨거운 인두로 지진 자들이 바로 이와 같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사탄의 소유가 되어서 도덕적인 불감증에 빠져버린 자들로서 응당 외식함으로써 거짓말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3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들이 혼인을 금하고 음식물을 삼가라고 명령할 것이나 음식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사 진리를 믿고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게 하셨느니라. 자, 1절과 2절에서는 말세의 징조인 배교가 일어날 것에 대한 대언을 한 바울은 3절에서부터 5절까지는 배교자들의 거짓 가르침의 일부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핵심 교리는 무엇입니까? 크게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첫째는 혼인을 금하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음식물을 삼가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보면 간단히 말해서 사람의 가장 원초적인 본능인 성적인 욕구와 식욕에 관한 것을 금지하는 것으로 긍정적인 것으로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긍정적인 의미의 절제가 아니라 바로 잘못된 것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점은 금하고라는 용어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첫째로 혼인을 금하고는 어떤 교리에 속하는 것입니까? 마귀들의 교리에 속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렇죠, 여러분? 혼인을 금하는 것은 혼인에 대한 엄격한 금지, 곧 독신을 강제하는 것을 뜻합니다. 혼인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결혼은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존귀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결혼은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존귀한 것이니 잠자리를 더럽히지 말라. 그러나 음행을 일삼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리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혼인은, 바로 결혼은 사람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해 해야 되는 것입니다. 혼인을 금하게 되면은요, 육체의 정욕과 음행이 넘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남녀의 혼인 대신에 자유로운 성생활과 또는 동거생활과 계약 결혼 등은 건강한 가정의 해체와 음행을 조장하는 마귀들의 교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세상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뭐라고요? 마귀들의 교리다라는 것입니다. 남녀 간의 혼인을 금하고 특별히 오늘날 동성애를 주장하는 것 역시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인 것입니다. 혼인을 금하는 것이 마치 대단한 경건이요 거룩한 것처럼 주장하는 것은 유혹하는 영들입니다. 여러분, 카톨릭과 불교를 비롯한 동양 종교에서는 성직자들의 결혼을 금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창세기 2장 24절 말씀에 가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러므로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자기 아내와 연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7장 2절 말씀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행을 피하기 위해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둘지니라. 즉 음행을 피하도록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은 금욕이나 고행이 아니라 각 사람이 자기 남편을 두고 자기 아내를 두어 가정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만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반드시 결혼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고린도전서 7장에는 그리스도인이 결혼하지 않을 경우 얻을 유익에 대해서 말씀한 부분도 있습니다. 결혼하는 것은 잘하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결혼하지 않는 것이 죄는 아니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금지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은 마귀들의 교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그 차이점을 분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음식물을 삼가라는 거였습니다. 이 역시도 마귀들의 교리에 속합니다. 음식 규례는 세상의 어느 종교에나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교리인데 무슬림이나 유대교는 엄격한 음식 규례가 있습니다. 또한 불교나 힌두교 등에서도 음식물을 삼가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구약의 레위기의 이런 규례들을 들어서 돼지고기나 새우 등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것은 역시도 마귀들의 교리에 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의 혼을 징계하거나 기도하기 위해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금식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음식물 자체에 금지 규정을 두어서 무엇은 먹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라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유대인들에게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을 하는 짐승들은 먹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먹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되새김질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는 낙타나 토끼나 산토끼는 금지되고 굽은 갈라졌지만 되새김질을 하지 않는 돼지 역시 먹을 수가 없다고 레위기 11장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물고기 중에서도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모두 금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날짐승 중에서도 독수리와 수염소리와 물수리와 대머리수리와 솔개 종류와 모든 까마귀 종류와 올빼미와 밤매와 뻐꾸기와 매 종류와 작은 올빼미와 가마지유와 큰 올빼미와 백조와 펠리컨과 또 수리와 황새와 왜가리 종류와 댕기물떼새와 박쥐가 먹지 못하도록 금지된 음식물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구약에 나와 있는 규례라면, 율법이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신약교회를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약 성경에는 어떻게 이제 말씀하고 있을까요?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한번 따라 보시겠습니까? 일어나 잡아서 먹으라. 네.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사도행전 10장 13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계속 길을 가서 그 도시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베드로는 기도하려고 6시쯤에 지붕에 올라가니라. 그가 매우 시장하여 먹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준비하는 동안 무의식 상태에 빠져 하늘이 열리고 네 귀퉁이를 동여맨 큰 보자기 같은 어떤 그릇 하나가 자기에게 내려오며 땅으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그 안에는 땅에 있는 온갖 종류의 네 발 달린 짐승들과 들짐승들과 기는 것들과 공중의 날 짐승들이 있더라. 또한 음성이 그에게 나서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서 먹으라 하였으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부정한 것은 내가 결코 먹은 적이 없나이다 하니 그 음성이 다시 두 번째 그에게 이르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자, 이 말씀의 배경은 여러분 잘 이해하셨죠, 여러분? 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율법에서 금지된 것들, 즉 가증한 것들을 보여주시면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명령하셨습니까? 13절에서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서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잡아서 먹으라. 그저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14절에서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부정한 것은 내가 결코 먹은 적이 없나이다 하니라고 거부했지만 다시 성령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셨습니까? 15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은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이제 답변을 해주고 계십니다. 베드로는 구약의 율법에서 배운 대로 음식 규례를 지키려 했고 율법에 따라 음식물을 판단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율법에서 부정한 것들이 모두 깨끗하게 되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속되다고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잡아서 먹으라라는 사도행전 10장 13절의 이 말씀은 신약 성도들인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주님의 귀한 명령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오늘 본문 3절을 통해서 음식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사 진리를 믿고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게 하셨느니라고 하셨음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본문 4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은 선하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거부할 것이 하나도 없나니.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외치는 돼지나 새우나 토끼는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은 선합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십니까? 바로 진리를 믿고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게 하셨다는 점입니다. 유대인들은 부정하다, 속되다며 거부하는 것은 그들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안식교와 몰몬교를 비롯한 이단 종파들 역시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지 못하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은 선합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거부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0장 25절 말씀 한번 찾아보십시오. 무엇이든지 고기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해 아무것도 묻지 말고 먹으라. 먹으라입니다. 먹으라. 때로 하나님을 믿지만 구약과 신약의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해프닝이 이제 벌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느 누가 하나님께서 감사함으로 수용하도록 창조하신 음식물을 금하라고 명령할 수 있단 말입니까? 만약 그렇게 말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단연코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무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 대한 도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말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모두 감사함으로 받아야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 가운데 그 어떤 것도 인간의 판단에 의해 악한 것으로 치부되거나 간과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음식물이나 성은 그 창조 본래의 용도 안에서 감사함으로 수용하며 즐기도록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극단적인 금욕주의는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위반하는 것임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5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그것이 거룩히 구별되기 때문이라. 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모든 만물이 선하다고 이미 인정하셨으므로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모든 것은 감사함으로 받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정하고 속되다고 말하는 각종 창조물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히 되었습니다. 따라서 레위기를 펴서 속되다, 부정하다, 가증하다고 말해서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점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깨끗하게 하셨으며 그러한 것들은 감사함으로 받아야 하며 선하고 거부할 것이 하나도 없으며 거룩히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서는 아직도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잘못된 철학인 이원론을 가지고 세계를 바라보면서 마치 육체와 물질은 우리의 영혼보다 더럽다고 하는 이런 이원론적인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경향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즉 이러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저같이 결혼한 목사보다는 독신으로 지내는 신부가 더 거룩하며 음식을 먹는 정상적인 생활보다는 금식을 하는 것이 더 경건하고 영적인 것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결혼과 음식은 하나님의 선물과 축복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 자체가 죄일 수 없습니다. 이것들을 금하게 하는 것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배교의 모습이며 말세의 징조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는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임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러한 것들을 금하게 하는 종교가 있다면 거기에 어떤 종교가 있습니까? 로마 카톨릭, 불교, 이슬람 등 이런 대표적인 종교 다 포함되지 않습니까? 지금 마지막 때로 가면 갈수록 로마 카톨릭 음녀를 중심으로 종교 일치 운동인 WCC가 득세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로 오늘과 같은 말씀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어디에 참된 구원이 있는지 알려주는 열쇠와 같은 말씀이라고 저는 그렇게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단 한 사람의 혼이라도 마지막 때 배교로 인해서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참된 진리를 전하는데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가 마치겠습니다.